We turn drive, 바꾸는 gear, 또 타는 널 너만의 dear. So don't be afraid, 의심 없지. 손을 잡아, 'cause tonight 우린 burn to shine, yeah. 꽉 나진 우리가 날아가지. 가슴 안에 흉터자리 붉게 물든 내 속에 날 영원히 기억해준다면 I'm burning hot. 내가 나로 살 수 있다면 재가 된대도 난 좋아. 슬픈 나의 영감을 품 안에 Bonnie and Clyde. Oh, not running from it, not running from it. 난 오로지 I love it, 사랑으로. I'm burning hot.
자, 전주 동작 고개 숙인 상태에서 8박자 버린 상태에서 1, 2, 3, 4, 5, 6, 7, 7, 8. 한 번 더. 자, 1, 2, 3, 4, 5, 6, 7, 4, 8 카운트 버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상태에서 자, 1번 동작. 자, 1번 동작 포즈 잡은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더 돌려서 다섯, 왼쪽으로 여섯, 일곱, 오른발 짚어서 여덟, 1, 2, 3, 4, 5, 다섯. 된 상태에서 오른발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포즈 잡은 상태에서 1, 2, 3, 4, 5, 6, and 7. 오른발 짚고 and 8. 왼쪽 턴 눌린 상태에서 1, 2, 3, 4. 왼쪽, 왼쪽에 왼쪽 어깨 눌려서 5, 6, and 7, 8. 요 상태에서 오른발 1 and 2 and 3, 4. 왼발 5, 6 and 7 and 8. Walking 나가서 1, 2, 3, 4. 오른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동작 오른발 짚고 왼쪽 돌고 머리. 다시 한 번 더. 오른발 1, 2, 3, 4, 5, 6, 7, and 8. 1, 2, 3, 4, 5, 6, 7, 8. 자, 1번 동작 연결. 전주부터 5, 6, 7, and 8. 1, 2, 3, 4, 5, 6, and 7, and 8. 1, 2, 3, 4, 5, 6, and 7, 8. 1, 2, 3, 4, 5, 6, 7, and 8. 1, 2, 3, 4, 5, 6, 7, 8. 자, 2번 동작. 여덟을 잡은 상태에서 하나, 둘.
접으면서 셋, 오른쪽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여덟, 1, 2, 3, 4, 5, 6 and 7, 8. 자, 이 동작을 박자를 여덟, 1, 2 and 3, 4 and 5, 6 and 7, 8. 자, 이 상태에서 오른발 뒤로 빠지면서 1, 2 and 3, 3, 4. 왼발 빠지면서 5 and 6 and 7 and 8. 한 번 더. 자, 이 상태에서 오른발 빠지면서 1, 2 and 3, 4. 왼발 빠지면서 5 and 6. 양손의 가슴 5 and 6, 7 and 8, 1, 2 and. 한 번 더. 자, 2번 동작. 자, 1번에 먼저 하나. 5, 6, 7, 8, 1, 2 and 3, 4 and 5, 6 and 7, 8, 1, 2 and 2, 1, 5 and 6, 7 and 8, 1, 2 and. 다시. 자, 웨이브한 상태에서 하나, 둘에 둘. 그냥 가볍게 눌렸다가 잡기. 기다렸다가 셋, 넷, 1, 2. 한 번 더. 웨이브 한 상태에서 1, 2, and. 오른쪽 어깨 올리면서 3, 4, and. 기다렸다가 5. 기다렸다가 오른발 여섯, 일곱에 일곱, 여덟. 한 번 더. 웨이브 1, 2, and 3, 4, and 5, 6 and 7, 8. 자, 이 상태에서 자, 1, 2 버리고 뒤쪽으로 3, 4 and 5, 6 두 박자 왼발 나가면서 7 and 8. 한 번 더 뒤로 walking 3, 4 천천히 1 and 2 and. 다시. 자, 이번에 뒷동작 웨이브 오른발 앞에서 이동 오른발 1, 2 and 2 번 5 and 6, 7 and 8, 1, 2 and 3, 4 and 5, 6 and 7, 8, 1, 2, 3, 4, 5, 6, 7 and 8. 자, 2번 동작 연결. 자, 오른발 마지막에 오른발 5, 6, 7, 8, 1, 2 and 3, 4 and 5, 6 and 7, 8, 1, 2 and 2, 1, 5 and 6, 7 and 8, 1, 2 and 3, 4 and 5, 6 and 7, 8, 1, 2, 3, 4, 5, 6, 7 and 8. 자, 3번 동작.
자, 이번에 마지막에 7, 8 내린 상태에서 다리 벌려서 하나, 둘, 셋, 넷, 셋, 넷, 엉덩이 손. 그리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1, 2, 목 한 번 더. 자, 머리 1, 2, and 3, 4, and 45도. 자, 왼쪽 어깨를 살짝 제끼면서 5, 6, and 7, 8, 1, 2. 오른쪽 3, 4 올렸다가 5, 6, 7, 8. 한 번 더. 3번 동작. 1, 2, 3, 4, and 5, 6, and 7, 8. 1, 2, 3, 4, 5, 6, 7, 8. 한 번에 오른발 슬라이더. 1, 2, 3, 4, 5, 6, and 7, 8. 왼쪽 시선. 한 번 더. 자, 왼쪽 어깨를 살짝 밀면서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왼쪽 어깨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쪽 시선 된 상태에서 오른손을 엉덩이에서 이렇게 감으면서 시선. 1, 2, 3, 4. 자, 오른발 뒤, 왼손 아래 4. 자, 양손을 잡으면서 머리 넘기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왼쪽 오른쪽 턴. 한 번 더. 박자 오른쪽 1, 2, 3, 4, 5, 6, and 7, 8. 1, 2, 3, 4, 5, 6, 7, and 8, 1. 자, 3번 동작 연결. 자, 이번에 마지막에 1, 2, 3, 4, 5, 6, 7, 8, 3번 3, 4, and 5, 6, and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and 7, 8. 1, 2, 3, 4, 5, 6, 7, 8, and 1, 2. 자, 4번 동작. 자, 왼발을 짚으면서 한 번, 두 번, 세 번에 머리 두 번, 뒤꿈치랑 머리 두 번. 자, one 박자 양손 잡고 1, 2, 3, 4, 5, 6, 7, 8. 자, 이번에 오른발 짚으면서 부채질 하면서 2, 2, 3, 4, and 오른쪽 5, 6, 오른쪽 7, 8, 1. 한 번 더. 4번 동작. 자, 왼발부터 왼발, 오른발, 머리 쥐고 다시 한 번 더 왼발 1, 2, 3, 4, 5, 6, and 머리 두 번. 이번에 오른발 양손 부채질하면서 1, 2, 3, 4, and 오른쪽으로 5, 6. 자, 오른발부터 뒤로 뒤로 슬라이더 빠지면서 오른발 7, 8, 1 하고 2 and 3, 4. 한 번 더. 자, 뒤쪽으로 오른발 왼발 1, 잡힌 상태에서 머리 두 번 and. 자, 등발 그대로 오면서 1, 2, 3, 4. 한 번 더. 자, 오른발부터 머리 부채질 1, 2, 3, 4, and 5, 6, 7, 8, 1, 2, and 3, up, 5, 6, 7, 8. 자, 기다렸다가 1, 2, 3, 4, 5, 6, 7, 8. 자, 4번 동작 연결. 자, 3번의 마지막에 잡아서 1, 5, 6, 7, and and 왼발 잡고 3, 4, 5, 6, and 7, 8, 1, 2, 3, 4, and 5, 6, 7, 8, 1, 2, and 3, up, 5, 6, 7, 8, 1, 2, 3, 4, 5, 6, 7.